본문 말씀을 통해서 신앙호흡, 신앙호흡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호흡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은 정상 기능이 작동하고 있다는 뜻이고, 또한 관계성 속에서의 호흡을 말할 때는 손발이 잘 맞는 것을 가리킵니다. 우리 개인의 신앙의 면에 있어서 우리가 살아있는 믿음을 갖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 또 모든 이웃과의 관계성 속에서도 우리의 손발이 잘 맞는 그러한 신앙의 모습이 있게 되려면 우리가 어떠한 마음과 어떠한 자세를 가지고 나아갈 것인가. 오늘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게 되면 우리 신앙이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주인된 권리를 잊지 않아야 됩니다. 처음부터 이 모든 것의 주인된 권리는 하나님께 있고 나의 것은 없다, 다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우리가 빠르게 확신을 해야, 그래야 우리의 신앙 호흡이 가빠지지 않고 정상적인 신앙의 모습을 띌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기 전 아무도 타보지 않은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가셨다. 겸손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는 또한 이사야에 예언된 나귀를 타고 들어오시는 그러한 예언된 주님에 대한 성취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 나귀로 쓰임받는 이 나귀의 주인이 누구인가? 2절을 보게 되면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실제로 그 제자들이 가서 보니까 그 나귀가 매어 있었고 푸니까 그 주인이 말하기를 왜 푸느냐고, 그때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니까 그것을 허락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나귀 주인이 누군가?
제자들은 주인이 아니고 그러면 그 본래 나귀의 소유권을 가지고 있던 그 사람인가? 그가 만일 온전한 자기 것을 주장했다 그러면 주가 쓰시겠다 하라는 그 말에 주가 누구인가 라든가 허락하지 않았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그 당시 어린 나귀가 굳이 꼭 거기만 있을 리가 없고 또 꼭 그 사람의 나귀여야 할 이유가 없었을 겁니다. 이것은 분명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 그 사람을 찾아가라 라고 말씀하신 게 분명합니다. 그 당시 나귀가 한 마리였겠는가? 나귀를 소유하고 있었던 사람이 한 사람이었겠는가? 그럴 리가 없는데 굳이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 마을에도 찾으면 찾았겠으나 그러나 예수님께서 찾으신 것은 나귀를 찾은 게 아니고 그 나귀 새끼를 내어줄 사람을 찾으신 겁니다. 그 때문에 이 본문에서 나오는 이 나귀의 주인, 잠시 맡았던 그 사람은 이것을 자기 것으로 여기지 않고 주가 쓰시겠다 할 때 주인께 내어드린 겁니다. 우리가 이런 마음을 지녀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처음부터 나의 것으로 우리의 소유권으로 주셨다라기보다 잠시 맡은 것으로, 그러니까 맡았다라고 하는 것은 비록 내가 가지고 있으나 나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주인이 요구를 하게 되면 내어줘야 됩니다. 3절 말씀에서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 주인된 권리가 나에게 있지 않고 주께 있다. 우리가 이것을 인정하게 되면 우리가 마음속에 서운할 것도 없고 아쉬워하거나 아까워할 것도 없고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거. 사람이 자기가 아끼고 애착하는 것을 빼앗기거나 상실하거나 넘겨주게 되면 참 마음이 상하고 그것에 대한 미련이 많이 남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럴 때 우리 신앙의 호흡이 정상이 되려면 욥이 그랬던 것처럼 주신 자도 여호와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라. 이 단순한 진리를 우리가 소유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에 대해서도 그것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들뜰 이유도 없고, 또 때로 주께서 그것을 거두어 가신다 해도 원래 어차피 처음부터 내게 아니었으니까 주께서 잠시 내게 맡겨주신 거니까 주인이 달라 그러는데 줘야지, 안 그러면 그것은 도적이요 강도 같은 겁니다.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함에 이르기 위해서 내 자신뿐만 아니라 오늘 불렀던 찬송과도 같이 나의 시간이며 나의 물질이며 나의 보화며 이 모든 것을 다 주께 드린다. 우리가 특별해서 드리는 게 아니라 원래 주의 것이기 때문에 드리는 겁니다. 그 바꿔 말하면 주의 것을 나를 위해서 전용하는 것은 잘못 사용하는 것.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바른 모습을 띠려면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하고 주가 쓰시겠다 할 그때에 당연히 주의 것이니까 내어드린다라고 하는 그 즐거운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처음부터 주인이었으면 그것을 맡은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될까? 주가 쓰시겠다 할 때 마음이 상해가지고 왜 하필 나인가? 나귀를 가진 사람이 나밖에 있는 게 아니고 옆집에도 나귀가 있는데 왜 하필 나인가? 그런 마음을 가졌다 그러면 아마 온전히 쓰임받지 못했을 겁니다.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는 그러한 좋은 모습을 띠려면 주께 쓰임받는 영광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것 가운데 우리가 세상을 위해서나 혹은 우리 자신을 위해서나 다 썩어지고 없어질 것을 위해서 쓴다 그러면 그것은 사람이 잘 썼다라고 생각할지 모르나, 그러나 긴 안목에서 보게 되면, 우리 영적 측면에서 보게 되면 그것처럼 허무한 것이 없고 그것처럼 어리석은 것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가치를 아는 그런 어른들의 눈에서 보게 되면 어린 자녀들이나 혹은 성장기에 있는 학생들이 혹은 청년의 세대들이 지금 주어진 그 귀한 시간들, 자원들 이것을 개발하지 못하고 낭비하고 그냥 허비하게 되면 참 아까운 겁니다. 그 시간이 얼마나 중요하고 소중한데 그걸 그렇게 허비하느냐. 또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 자원인데 그것을 그렇게 막 낭비하느냐. 그 가치를 아는 사람의 눈에서는 아까운 겁니다. 안타까운 겁니다.
알지 못하니까 함부로 허비하고 낭비하는 것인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시간이며 물질이며 모든 재능과 은사가 주를 위해서 쓰여지면 그것은 참으로 귀하고 아름다운 것이지만 다 흘러가고 땅에 떨어지고 다 육체를 위하고 썩어진 일에 쓴다 그러면 하나님 보실 때 이거 너무 아까운 겁니다. 그걸 그렇게 하라고 준 거 아닌데 왜 거기에다 허비하고 있는가? 그러면 이 나귀 주인의 입장에서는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굳이 일부러 찾아와 주신 거니까, 예수님께서 굳이 맞은편으로 사람들을 보내서 그 사람을 찾아주신 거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지목하셨다, 나를 택하셨다 라고 하는 그 영광된 마음을 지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귀가 없어서 예수님이 예루살렘 못 들어간 것 아니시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굳이 그 사람을 찾아내셔가지고 내가 너희 것을 쓰겠다, 주가 쓰시겠다. 그때 우리 마음속에는 왜 하필 나인가 라고 하는 마음으로 어쩔 수 없이 혹은 어거지로 끌려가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그 일에 대해서 허락하는지라, 나의 것을 나의 것으로 고집하지 않고 주가 쓰시겠다 할 때 얼마든지 내어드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우리가 가질 때 우리의 정상적인 신앙 호흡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남의 이야기는, 남의 나귀 새끼는 우리가 주가 쓰시겠다 할 때 그렇게 해야지 라고 얼마든지 권면도 하고 동의가 되지만 정작 나의 나귀를 풀어가시려고 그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죠. 처음부터 주의 것이니까 나의 것은 아무것도 없다. 비록 내 자신까지라도 우리의 모든 소유까지라도 다 주의 것이라 그 마음을 지니셔야 되겠고, 또 언제든지 주를 위해서 쓰일 수 있는 그 기회가 언제인가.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이거 주의 것인데 이거 아깝게 버려지면 안 되겠다. 어떻게 하면 주께 쓰임받을 수 있을까? 그 마음을 가지고 항상 기다릴 줄 알고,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찾아가서 가져오너라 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린아이가 오병이어의 기적에서 먼저 가져왔던 것처럼 어떻게 하면 주께 쓰임받을 수 있을까라는 심정을 가지고 얼마 안 되는 작은 것을 주께 또한 내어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은 우리의 큰 영광이 되는 겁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한 날도 주의 것이요, 우리 자신도 주의 것이요, 내 것이라 주장하지 말고 처음부터 하나님의 것이니까 하나님을 위하여 쓰이고자 하는 마음을 지니셔야 되겠고요. 또 주께서 쓰시겠다 할 때 얼마든지 즐거운 마음으로 주가 쓰시겠다라고 말씀하기 이전 우리의 것을 들고 준비된 마음으로 주께 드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우리 자신까지라도 온전히 드려 주의 큰 일에, 이 믿음의 일에 온전히 쓰임받는 복된 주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